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나준표 제이슨 선생님, 네, 시니어 담당하고 있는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제이슨 선생님은 지금 이 일 하신 지 얼마 되셨죠?
OSS에서만 한 9년 정도 돼요.
아, 야, 그러면 이제 조만간 40살 다 돼가네.
아, 예.
<laughs> 이거 어쩔 거야, 이거. 네. 아, 잔뼈가 굵었습니다. 네. 근데 개인적으로 우리 제이슨 선생님은 몇 살 때 이민 오셨어요?
네. 제가 만으로 16살 때.
몇 학년 때죠, 그때가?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좀 늦게 왔네요.
좀 늦게 온 편이에요.
그러셨구나. 그리고 여기서 대학을 나오셨죠?
네, 맞습니다.
어느 쪽으로 오셨어요, 이민을?
이민하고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 생활을 전부 다 온타리오주에 있는 토론토라는 도시에서 했습니다.
아, 토론토. 거기가 이제 정치, 경제, 문화의 수도잖아요, 동부 쪽.
맞습니다. <laughs> 전공은 경제학을 했습니다.
그 전공 뭐 하셨어요? 경제학. 야, 그러니까 이게 캐나다의 서울대학교, 캐나다의 하버드 대학교인 토론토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하셨는데, 근데 이제 이런 그냥 우리 진실 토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그 토론토 대학이 이제 세계적인 대학이고 거기에 경제학을 하셨으면 정말 부모님께서 이민 오셔가지고 만세 부르셨을 텐데, 네, 그런데 어떻게 OSS 일을 하게 되셨어요?
참 사람 인연이 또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이제 아르바이트로 아이들 과외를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네.
초반부터. 그리고 저는 이제 잠깐 잠깐 용돈 그리고 학비에 보탠다고 했던 일이 대학교를 졸업하고 여기 RBC 이제 은행에 근무를 하다가 네.
네. 네. 네. 아, 처음에 은행원이었습니까? <laughs> 아, 네네. 아, 경제학과 나왔으니까 그랬겠다.
<laughs> 네, 하다가 이제 회계를 공부하고자 한국에 들어가서 이제 2년 정도 다시 공부를 해서 이제 학위를 하나 더 받고 취업을 하는 과정에서 솔직히 이제 캐나다 OSS에 이제 그 과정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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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다 준비가 되고 이제 이직을 하려고 하는데 이 일이 너무 적성에 맞고 내가 다른 일을 해서 이거보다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또 하나만 그냥 또 솔직 토크라면 사실은요.
네.
뭐 이렇게 소득면, 네, 급여면에서는 여기서 캐나다에서 토론토 경제학과까지 나왔는데 그러면은 그 회계 쪽으로 가거나 그리고 탄탄한 직장 가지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급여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도 그렇고 근데 이 일은 어떻게 보면 그죠?
네. 네.
예. 그래 뭐 좋아요. 예, 그래서
이 해류기에서 제가 일을 할 때였습니다.
아, 네네네.
그때. 그러니까 이상님 말씀대로 뭐 급여라든지 모든 부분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났었지만 그때 이제 캡틴 선생님도 계셨고 존 선생님도 계셨고 비전도 저는 나름대로 봤고 아, 여기서 오래 일을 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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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금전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개인적으로 이제 보람을 느끼는 부분 말할 것도 없고 가능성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냥 아예 올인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근데 또 한 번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우리 제이슨 선생님도 그렇고, 뭐 솔직히 또 저도 그렇고요. 다른 일하면 이거보다 훨씬 많이 벌어요, 돈을. 예. <laughs> 뭐, 여기서 제이슨 선생님이 영어도 못하고, 뭐, 나이 40 다 돼갖고 무슨 이민 온 사람도 아니고, 예? 여기 그렇게 일찍 와갖고 정말 최고의 대학을 나오신 분인데, 예? 근데 이거는 돈의 문제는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한 거는. 예. 저는 두 개의 문제를 꼽고 싶은데, 하나는 정말 캡틴이라고 하는 신비로운 존재가 있어요. OSS에는. 그죠? 정말 그 캡틴은 요물의 요물. <laughs> 설명하기 힘들 정도로 묘한 매력을 갖고 있는 그 캡틴이라고 하는 여기 리더가 있고, 캐나다에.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들을 가르친다라고 하고 아이들을 키워내는 이 일은, 이거는 그냥 일반 직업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네, 이게 이 일을 하다 보면 부모님들도 걱정하시고 이제 주변에서 걱정하는 게 이게 업무 시간이 이게 정해져 있지가 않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새벽에도 전화 받으면 나가야 되고 애들 고민이 있으면 아침에도 나가야 되고 그러니까 그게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는데 물론 힘듭니다.
네. 네. 네.
힘드는데 거기서 오는 보람은 다른 직업에서는 찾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애들하고 공감하고 또 물론 성취감도 당연히 느끼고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뭐 굉장히 행복한 직업 같습니다.
이게 다른 사람들이 보면 이해 못할 거예요. 뭐, 일월 화수 목금 토 1년 내내 일하잖아요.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일요일 날 이틀은 일을 안 하는데, 그건 공식적인 거고, 비공식적으로는 다 하잖아요, 일을, 실제로. 그러니까 이게 이해를 못 할 거예요. 근데 우리끼리는 뭐 죽고 살고 못할 정도로 좋은데 뭐 어떡해. 그러니까 좀 특이해요, 그죠? 자, 그건 그렇고, 이제 시니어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네.
주니어도 이제 해봤고 시니어도 해보고 이러시면 시니어는 좀 뭐가 다르던가요?
일단 학생들이 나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뭘 하고 싶은지 또 뭘 하기 싫은지 어느 정도 이제 목적의식도 세워져 있고 반면에 또 아무래도 머리가 굵기 때문에 초등학생들하고는 다르게 개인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행동 반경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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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좀 다릅니다.
네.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홈스테이 생활에 가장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거기서 이어져서 학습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은 일단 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기 목적의식에 맞춰서 학습은 이루어지고 그리고 변수를 제거해 주는 것.
네. 네. 네.
그러니까 즉 전자기기를 통제를 한다든지 아니면 행동 반경 또는 혼자 쓸 수 있는 시간 자체를 통제를 해야지만 아이들이 목적의식은 있지만 아무래도 그 나이 또래 애들이 에너지가 넘치고 아무래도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다른 길로 안 빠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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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공부가 우선이 아니에요. 시니어들은.
네, 다른 것들이 먼저 잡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늦게까지 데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가장 큰 이유잖아요, 그게.
아, 그래요. 그동안 우리 그 OSS 10년차 지금 되는데 우리 제이슨 선생님을 통해서 대학 간 애들 되게 많아요. 한국의 대학 간 애들도 있고 미국 대학 간 애들도 있고 뭐 심지어 미국 치과대학에 합격한 아이도 있고 참 파란만장하게 많이 보냈습니다. 알게 모르게, 그죠?
네.
예. 제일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대학을 보내는 데 있어서.
일단 아이들의 의지, 그게 가장 큽니다.
예.
부모님들, 물론 부모님들 뭐 욕심에는 아이들이 뭐 제 욕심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자기 능력보다 조금 더 나은 대학교, 아니면 적어도 자기 능력에 맞는 대학교, 능력을 발전시켜서라도 지금 당장보다는 어쨌든 높은 등급에 있는 대학교를 이제 보내기를 원하시는데 아이들이 목적의식이 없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물론 성적은 맞춥니다.
당연하죠.
OSS에서 내신을 관리를 하고 시간을 관리를 하고 억지로 맞추기는 하는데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틀어지더라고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반면에 지금 당장 캐나다에 왔을 때 뭐 다양한 학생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굉장히 성적이 낮았던 학생, 그리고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문제아들, 그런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목적의식을 갖고 한 1년, 2년, 뭐 3년 정도 시간이 있다면 가장 좋겠죠? <laughs> 그 정도 자기 스스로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다 보면 그런 학생들은 오히려 결정적인 순간에 굉장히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만약 시니어 학생들을 이제 보낼 생각이 있는 부모님이시라면 아이들하고 학습적인 부분보다는 조금 더 넓게 이제 장래 희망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의 꿈에 대해서 얘기를 좀 막 나누시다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현실적인 부분, 성적이라든지 뭐 시험 대비라든지 이런 거는 여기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OSS의 사실 보물이신데 우리 제이슨 선생님이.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예. 가장 중요한 시니어들에게 중요한 거는요, 사실은 정신교육이에요. 예, 정신교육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막 이렇게 얼르고 달래고 밀당을 해가면서 끌고 가지 않으면, 예, 그게 뭐 들이다 뭐 공부만 시킨다 갖고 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을 제이슨 선생님이 제일 잘하세요. 제가 그동안 이렇게 쭉 지켜보면 탁월하십니다. 그 부분이. 예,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렇게 신뢰를 하고 맡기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잘 부탁드리고 앞으로 많은 우리 OSS 시니어 학생들이 제이슨 선생님의 사랑과 그런 격려에 힘입어서 좋은 대학도 가고 또 대학보다 더 중요한 거 미래의 꿈을 자존감을 갖고 펼쳐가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아, 예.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제이슨 선생님 만나봤습니다.